양주시가 경기도 교통 분야 평가에서 작년에 이어 2년 연속 최우수 시군으로 선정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교통 중심지로 새로운 도약을 꿈꾸는 양주시가 경기도 교통 분야 평가에서 2년 연속 최우수 시군으로 선정되면서 경기교통공사 설립 입지의 최적지임을 입증하게 됐습니다. 매해 도에서 실시하는 교통 분야 평가는 교통 일반, 교통안전, 택시행정, 대중교통, 교통정보 등 5개 시책 분야의 17개 항목, 26개 지표를 종합적으로 검토해 평가하는데요. 양주시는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2024년 개통 예정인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및 경기 북부를 연결하는 3번 국도, 국도 3호선 대체 우회도로 등이 완공 혹은 추진돼 사통팔달 경기 북부 교통의 요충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또한 개통 예정인 전철 7호선 연장 및 GTX C노선, 1호선 회정역 신설 등 교통안전과 대중교통 분야에서도 시민들이 만족하고 누릴 수 있는 교통서비스 제공에 힘써오고 있는데요. 이번 성과는 이러한 노력을 인정받는 지표가 됐습니다. 양주시는 최우수 시군으로 선정되는 쾌거를 바탕으로 경기교통공사를 유치해 양주 시민뿐 아니라 경기 북부 주민 모두가 누리는 교통복지를 실현하고 경기 북부 교통의 요충지로 거듭나겠습니다.